안녕하세요, 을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연금 시작한 지 십오 일차. 오늘 가져온 거는 팔방어구 여섯 개랑 그리고 어제 먹은 거 기본 파템 여섯 개, 그리고 마력석 두 개 대성공 뜬 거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전에 저번에 먹었던 건데 이거 안 팔려갖고 일단은 들고는 있는데 어떻게 될지 오늘 끝까지 한번 가봐야겠죠. 일단은 팔공공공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금 들어가서 팔방어구 하나, 장파템 세 개, 요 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번에 팔방어구 맞추고 삼 번에 악세 맞추는 걸로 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니다. 탐욕 목걸이 강짜리, 팔방어구, 일 열장의 반지, 고결, 영웅각반, 잊혀진 영웅각반. 아, 고결, 뭐, 고결도 뭐 나중에 써도 되니까. 탐욕 일 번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일 번, 이 번만, 아니, 그냥 닥치고 그냥 삼 번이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삼 번 아니면 오 번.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금 시작합니다. 쓰리, 투, 원. 와, 참. 예. 얼척이 없네. 음, 다시 한번 가야겠죠, 그러면? 아, <clears throat> 아, 갑니다. 음, 방금 일 번 나왔죠. 아, 일 번. 그냥 가야 되나 이거? 한번 가볼까? 에이, 한번 가보죠. 아이 몰라, 가, <laughs> 갑시다. 연금 시작. 삼사오, 삼사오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오케이. 일 열정 반지 하나 건졌네요. 자, 한 번 더 가볼까요? 이 기세를 모아, 몰아서 갑니다. 오, 팔 검, 팔방어구, 그리고 영웅 두 개, 칠 심판의 각반. 요거 괜찮네요. 그림은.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. 음. 일 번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. 갑니다. 연금 시작. 쓰리, 투, 원. 아, 일 번 아니, 일 번이네, 일 번. 아이. 아, 이렇게 되면은 일단 열정 반지 하나 건졌고요. 아, 팔, 팔, 팔. 요게 좋긴 한데, 아, 요거 한번 해볼까? 음, 대박템은 사 번으로 내려와 있고, 한번 그렇게 메리트가 없네요. 요거는. 어, 요거는 팔방어구는, 어, 파템을 좀 더 모아서 팔공공공으로 다 돌릴게요. 그게 저한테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초기화하고, 자, 그래도 오늘 일 열정 반지 하나 건졌고요. 어, 팔방어구 세 개 남은 거는 다음에 또 파템 모아서 팔공공공 어, 세 번 돌릴 거 모아서 오겠습니다. 그거 사용하고, 어, 일단 팔사울이랑 이거 칠 배틀스피어는 컬렉이어갖고 모뎀 이짜리 컬렉 음, 좀 팔아보고 안 팔리면은 제 거에다 받고요. 어, 사우라비 장검 얘는 컬렉이 뭐 있나? 팔짜리가 아, 더블 일 퍼센트짜리고 견적중 구 한번 띄워볼게요. 거인의 대검도 이거 삼짜리가 필요하니까 삼 강 한번 해보고 요거 두 개 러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대로 가기는 아쉬우니까 요거 한번 러쉬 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거인의 대검 이 강? 어, 날라가네? 팔 강이다. 날라갔으면은 구 강이죠. 갑니다. 딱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어. 음, 에잇. 그래도 결정체, 어, 그래도 많이 주네요, 결정체. 어, 만 삼천 개 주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조만간 또 모아서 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.